안녕하세요. 육아맘 크리에이터 마마루시아입니다. 오늘은 고기능성 사무용 의자 파트라 라보 태스크 체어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하루 종일 앉아있는 시간이 많다면 허리 건강이 걱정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오래 앉아있어도 편안한 의자를 찾아보다가 파트라 라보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의자가 다 거기서 거기 아닐까 싶었는데 직접 사용해보니 의자 전문 기업에서 오랜 연구 끝에 나온 제품이라 그런지 정말 남다르더라고요. 특허받은 포워드 틸팅 기능부터 15가지 맞춤 조절 기능까지 디자인도 감각적이고 기능도 정말 탄탄해서 요즘 제가 가장 애용하는 의자 제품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파트라 라보 태스크 체어 언박싱부터 직접 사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달해드릴게요.
마마루시아TV.
오늘 소개해드릴 파트라 라보 태스크 체어가 안전하게 배송되었고요. 박스를 열어보니 포장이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고 부품 하나하나 꼼꼼하게 보호되어 있어서 배송 중에 손상될 걱정 없이 안전하게 받을 수 있었답니다. 조립도 전혀 어렵지 않았는데요. 함께 포함되어 있는 공구만 있으면 정말 빠르고 쉽게 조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뚝딱 완성해서 처음 앉아보았는데 벌써부터 착 감기는 느낌으로 편안하더라고요. 특히 온열시트 좌판 옵션까지 있어서 보조 배터리를 연결하면 바로 좌판이 따뜻해지는데요. 저는 평소에 추위를 정말 많이 타는 편인데 겨울철에도 따뜻한 시트를 이용하기에 정말 최적이었습니다. 또한 파트라 라보 태스크 체어는 나에게 맞춘 커스텀 조절로 보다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하는데요. 무려 15가지 조절 기능이 있어서 신체에 맞게 완벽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편안한 목받침을 위한 헤드레스트 조절, 허리를 탄탄하게 지지하기 위한 lumbar support 조절, 다리에 딱 맞게 좌판 깊이와 높이 조절, 원하는 각도로 틸팅 강도 및 4단계 잠금 조절, 허리의 부담을 줄여주는 특허받은 포워드 틸팅 조절, 내 팔에 딱 맞게 팔걸이 내방향 조절 등등 앉았을 때 착석감이 남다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더라고요. 내 몸에 맞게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으니까 장시간 앉아도 정말 편안한 느낌을 준답니다. 특히 의자에 바르게 앉는 게 중요하다고 하지만 업무나 공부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앞으로 숙여지잖아요. 그럴 때 척추에 가해지는 압력이 250%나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파트라 라보는 원터치 포워드 틸팅 기능이 있어서 몸이 앞으로 기울어져도 허리를 편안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 이 기능 덕분에 자연스럽게 집중력은 높아지고 허리 부담은 줄어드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프리미엄 소재와 감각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는데요. 사무실 또는 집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를 완성해주고 프레임과 등판, 좌판 색상까지 선택 가능해서 공간에 맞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도 있고요. 헤드레스트와 좌판은 프리미엄 멜란지 원단으로 되어 있고 등판은 통기성 좋은 니트 메쉬로 쾌적함을 유지시켜주고요. 팔걸이는 elastomer arm pad로 밀착감을 up시켜준답니다. 게다가 파트라 라보는 KS 인증을 받은 품질로 안전하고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디자인 덕분에 해외에서도 인기가 높은데요. 장시간 사용해도 허리, 목, 팔목까지 편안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직접 앉아보면 체감할 수 있답니다. 가성비 높은 고기능성 사무용 의자를 찾으시는 분들께 파트라 라보 태스크 체어 강력 추천드리고 싶네요.
마마루시아TV.
오늘은 파트라 라보 태스크 체어를 소개해드리고 실제 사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직접 사용해보니 특히 포워드 틸팅 기능과 15가지 조절 기능이 정말 만족스럽더라고요. 하루 종일 앉아있어도 허리가 편안하고 디자인까지 감각적이라 책상 앞에 두면 공간까지 예뻐 보이는 느낌. 특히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온열시트 기능까지 있어서 더욱 매력적인 의자인 것 같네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파트라 라보 태스크 체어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마이지야 TV. 엄마 이지야 TV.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또 다른 영상도 한번 만나보세요.